f i e l 현장학습, 실지견학, 학생들이 교육적 목적으로 학교 밖의 장소를 방문하여 체험하고 배우는 것. Don't to pack a lunch for field trip. 금요일 체험학습에 점심 싸우는것 잊지 마세요. Fraternity. fraternity, 협회, 조합, 우회, 동호회, 같은 분야나 직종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 미국 대학의 남학생 사교클럽. The 의사회, frat boy. 대학에서 사교 클럽에 속해 있고 주로 부유한 집안 출신으로 시끄럽고 허세 있는 남학생. Inhuman. Inhuman. 비인간적인, 냉혹한, 인정머리 없는 사람이 아닌 유사어인 인휴메인보다 좀더 강한 표현입니다. 비인간적인 대우. 사람 소리 같지 않은 이상한 소리. Calisthenics. Calisthenics. 체조, 건강 체조, 미용 체조, 맨손 체조. 대체로 많은 기구 없이 할수 있는 건강이나 미용을 위한 운동이나 운동법. I do calisthenics every morning. 저는 매일 아침 맨손체조를 합니다. exquisite. exquisite. 정교한, 절묘한, 훌륭한, 아름다운, 예리한, 고상한. exquisite manners. 세련된 예의범절. The jewelry showed exquisite craftsmanship. 그 보석은 장인의 정교한 솜씨를 보여주었습니다. maelstrom. maelstrom. 큰 소용돌이 대혼란, 동란, 격동, 원래 노르웨이 북서한 앞바다의 소용돌이를 부르는 말로 감정이나 사회적인 혼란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데 자주 쓰입니다. She was caught in a maelstrom of emotions. 그녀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Fertility 출산, 비옥함, 생식력, 다작, 풍요, 다산, 번식력 Fertility Rate 출산율 I got A God of Fertility 풍요의 신 The Fertility of the Soil 토양의 비옥함, 임신 촉진제, 특파원, 통신원, 통신자, 편지를 쓰는 사람, 지방 대리점, 지방 주재원, 해외 특파원, 종군기자, 대행 은행, 먼못에 관한 한, 먼못라면 먼못에 관해서는 When it comes to the 위기가 왔을 때, 만일의 경우. When it comes to music, I'm a complete ignoramus. 음악에 관해서라면 난 완전히 무식쟁이다. Amplify. Amplify. 확대하다, 증폭하다, 부연하다, 늘리다, 과장하다, 더 자세히 진술하다. Most quarrels amplify a misunderstanding. 대부분의 싸움은 오해를 더 키웁니다. She refused to amplify further. 그녀는 더 이상의 자세한 진술을 거부했습니다. Standoff. Standoff. 교착 상태. 떨어져 있기, 대치 상태, 서먹서먹한, 동점이나 무승부, 막다름. 대체로 두 개인이나 집단이 의견에 불일치나 다른 이유로 인해 더 이상 진전이나 충돌 없이 마주 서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Loose cannon. Loose cannon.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 돌출 행동을 자주 하는 사람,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를 사람. Loose cannons like Lizzie can't be relied upon. 리지 같은 엉뚱한 사람을 믿을 수는 없어요. Smear campaign. Smear campaign. 조직적인 중상모략, 흑색선전, 인신공격, 비방운동, 트집을 잡거나 소문을 퍼뜨려 남의 평판에 상처를 주는 행위. He was a victim of a smear campaign. 그는 비방 캠페인의 희생양이었습니다. Ventriloquist. 복화술사. 입을 거의 움직이지 않고 마치 목소리가 다른 데서 들려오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기술을 가진 사람. Ventriloquism. 복화술. v e n t r i l o q u i s 복화술로 말하다. Intermitent. Intermittent 간헐적인, 일시적으로 멈추는, 주기적인, 간간히 일어나는 Intermittent fasting is popular in Korea. 간헐적 단식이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습니다. There will be intermittent showers this afternoon. 오늘 오후 간간히 비가 내릴 것입니다. Mint condition Mint condition 민트급, 새것 같은 상태, 제조 직후의 상태와 같은 매우 양호한, 원래 동전 수집가들이 조폐국에서 막 생산한 동전의 상태를 부르던 말입니다. A car in mint condition 새 차나 다름없는 차. root for, root for, 응원하다, 지지하다, 성공을 기원하다, 행운을 빌다. I haven't picked a team to root for yet. 저는 아직 응원할 팀을 못 정했어요. underdog, underdog, 언더독, 약자, 패배자, 승산이 적은 사람. Underdog effect, 언더독 효과, 약자가 강자를 이겨주기를 바라는 심리. 바니어는 탑독, 이긴 쪽, 승자, 중요 인물. spelling b spelling bee 철자 경기의 일종 미국에서 개최하는 경시 대회로 영어 단어를 듣고 철자를 맞히는 경기 He was the state spelling bee champion at age 13 그는 13살 때 철자법 대회 주 챔피언이었습니다. low profile, profile. 저자세, 튀지 않는 낮아서 눈에 띄지 않는 주목을 거의 못 받는 I a d v i s e her to keep a low profile for the next few days. 나는 그녀에게 그 다음 며칠 동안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충고했다. veer, 방향을 바꾸다, 방향을 틀다, 바뀌다, 전환, 변경. The wind veered to the west. 바람이 서쪽으로 방향을 바꾸었어요. The accident caused her car to veer off the road. 그 사고로 그녀의 자동차가 길에서 벗어났습니다. compunction, compunction 양심의 가책, 뉘우침, 회한, 마음의 거리낌. 죄책감 without compunction 태연이 거리낌 없이 he had lied to her without compunction. 그는 아무런 죄책감 없이 그녀에게 거짓말을 했었다. squatter, squatter. 무단 거주자 정착민 쪼그리고 앉은 사람이라는 뜻으로 미국에서는 주인의 허가 없이 비어 있는 땅이나 빈 건물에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squatter removal service 사유지의 불법 거주자를 쫓아내주는 서비스. n p and tuck n p and tuck 막상막하로 성형 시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간단한 미용이나 성형 시술 The two were nip and tuck in the race. 그 둘은 경주에서 막상막하였다. She is going to get a little nip and tuck. 그녀는 간단한 성형 수술을 받을 예정이다. passerby passerby 행인 지나가는 사람 우연히 또는 그냥 오고 가는 사람 p He is asked passersby if they had seen the accident. 경찰이 행인들에게 그 사고를 보았는지 물었습니다. smirk smirk 억지웃음, 선웃음, 능글능글 능글 웃다, 선웃음을 웃다, 뽐내는 웃음, 자기 만족이나 교만한 느낌 또는 비웃는 듯한 웃음. Wipe the smirk off your face. 얼굴에서 그 능글맞은 웃음을 치워. Malnourished. Mal 영양실조이, 영양불량에, 영양부족에. In North Korea, f i of children are malnourished. 북한 아동의 5 0가 영양실조 상태에 있습니다. Bash. Bash. 강타하다, 비난하다. 충돌하다, 후려치다, 시끌벅적한 파티, bash somebody up, 강타하다, bash something out, 후딱 만들어내다, have a bash, 한번 해보다, y e a r a n d bash, 년 파티, gate lice, gate lice, 게이트 라이스, 지정된 시간 전부터 탑승 게이트 앞에 모여드는 비행기 승객 또는 그 현상. 게이트와 머릿니의 합성어로 경멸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pathogen, pathogen, 병원균, 병원체. 박테리아나 바이러스와 같이 사람을 아프게 하는 아주 작은 생물체. Simply ingesting a pathogen does not imply infection. 단순히 병원균을 섭취했다고 해서 감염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drawback. 결점, 단점, 결함, 문제점. 어떤 것이 전반적으로 좋으나 사소한 결함이 있을 때 주로 사용됩니다. The only drawback seems to be monetary. 유일한 단점은 금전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blatant. blatant. 노골적인 뻔뻔스러운, 뻔한, 숨기려고조차 하지 않는 a blatant lie. 속 보이는 거짓말. That was blatant discrimination. 그것은 노골적인 차별입니다. philanthropist. philanthropist. 자선가, 독지가, 박애주의자. 박애가 자선 단체에 돈이나 물품을 주거나 다른 방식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 p h i l a n t h r o p 박애주의. 인정 많은 p h i l a n t h r o p 자선을 베풀다. p l a n 과시하다, 자랑하다, 뽐내다, 거드름 피우다, 휘날리다, 업신여기다라는 뜻인 플라우과와 혼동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If you've got it, flaunt it. 자랑할 게 있으면 자랑해야지. Intimidate. Intimidate. 겁먹게 하다, 두려워하게 하다, 협박하다, 위협하다. 단어 사이에 티미드를 인지하면 기억하기 쉽습니다. Intimidation. 위협, 협박, 으름장. Intimidatory. 협박하는 듯한 공갈의 Pinch pennies. Pinch pennies. 절약하다, 돈을 아껴 쓰다, 지출을 줄이다. In lean economic times, you need to pinch pennies whenever possible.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는 가능한 한 돈을 아껴 써야 합니다. Scandal-plagued. Scandal-plagued. 스캔들로 얼룩진, 논란이나 사건들로 명성에 흠집이 나거나 평판이 좋지 않은. Scandal-plagued Istanbul Biennial has been postponed to 2025. 스캔들로 얼룩진 이스탄불 비엔날레가 2025년으로 연기되었습니다. Time slot 시간대, 일정에서 통상적으로 정해진 시간 간격, 일정이나 의제에 할당된 시간. The program was placed in the prime time slot. 그 프로그램은 황금 시간대에 편성되었습니다. c a r j a c 자동차 탈취범. 운전자가 있는 상태에서 차량을 탈취하는 것을 지칭하는 말로, 운전자가 없을 때 차를 훔치는 것보다 무거운 처벌을 받습니다. 동사는 카젝, 명사는 카제킹. boulder. boulder. 바위. 크고 둥근 돌. 학문적으로는 원래 자리에서 떨어져 나온 크고 반들반들한 암석을 말합니다. 바위를 기어오르는 스포츠를 볼더링이라고 부릅니다. intact. In 손상되지 않은, 온전한, 원래대로의, 손대지 않은, 다치지 않은. The safe remained intact in the fire. 불이 났지만 금고는 무사했습니다. Crimea River. Crimea River. 아무리 울어봐라, 징징대지 마. 누군가의 불평이나 자기 억민에 대해 동정하지 않음을 나타내는 표현. 네가 아무리 울어도 우리가 그 콘서트에 가릴은 없을 거야. a r s o 방화. 고의로 불을 지르는 것 또는 그 범죄. a r s 방화범. The store down and the arson. 가게는 완전히 불타버렸고 경찰은 방화를 의심했습니다. landfill landfill 매립지 쓰레기 매립지 쓰레기 하치장 매립식 쓰레기 처리 The city is looking for a suitable site for the new landfill. 그 도시는 새로운 쓰레기 매립지를 위한 적당한 장소를 찾고 있습니다. wordsmith wordsmith 문장가 글을 능숙하게 다루는 사람 If you consider yourself a wordsmith consider promoting yourself as a freelance writer. 만약 당신이 문장가라고 생각한다면 프리랜서 작가로 홍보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polygamy 일부다처 다쳐, 일부다처제 일처 다부제 한명 이상의 배우자와 결혼하는 것 polygamist 일부다처론자 Polygamy is a taboo in Christianity. 기독교에서 일부다처제는 금기시됩니다. inscribe inscribe 쓰다, 적다, 새기다, 이름을 써서 바치다, 기명하다, 등재하다. inscribe a book to a person 누구에게 책을 헌정하다. i n s c r i b e stock 기명증권 inscription 적혀진 것, 비문, 글귀 greenwash greenwash 위장 친환경, 친환경으로 위장하다, 제품, 활동 또는 기업 등을 실제보다 더 환경 친화적으로 보이게 만들다, 돈 세탁, 부정한 자금을 위장하여 정상적인 것으로 보이게 하다 chancellor chancellor 총장, 대법관, 수상, 학장, 독일 총리는 프라임 미 e 스터 대신 c h 러를 사용합니다, the chancellor of Germany 독일 총리 영국의 재무장, 미국의 재무장관은 Secretary of the Treasury, poised. Poised. 준비가 된 태세를 갖춘 뭐뭐 하려고 자세를 취하는 엉거주춤에 하는 침착한 the economy is poised for recovery. 경제는 회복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